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오입니다. 제, 아이고, 제가 오늘은요, 네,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늘은 자, 어, 제가 예전에는 액토 핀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었는데요. 오늘은 바로 액토사의 어, 님프 스탠드 마이크를 아이고 <laughs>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어, 살 특징을 보여, 알려드릴게요. 우선 얘는 영 도에서 이렇게 구십 도까지 이렇게 각도를 조정할 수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쪽에 어, 초점, 어, 됐다. off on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사용 안 하실 때 이렇게 off 하시면 되고, 사용하실 때 on해서 이거 연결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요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위쪽에 이런 식으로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냥 음, 뭐 디자인 이렇게 해, 해야 되나? 그렇게 말해야 되나? 라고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어, 물론 디자인이 맞아요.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, 어, 내용이 있다는 것, 아니 이유가 있다는 것. 바로 이거는, 아, 이거 각, 뭐지? 이상하네요. 이거는 저희가 말할 때 막 이, 뭐지, 바람 소리가 자주 들려, 들리잖아요. 근데 바람 소리를 차단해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저는 와, 이렇게 저렴한, 아, 저 가격을 못 알려드렸네요. 저렴한 가격인데 얘가 육천 원이에요. 인터넷에서도 육천 원에 팔더라고요. 자, 저도 육천 원에 네, 산 걸 만족합니다. 어, 먼저 저는 주로 영, 사십오 도 각도를 사용하는데요. 이게 저렴하다 보니까 막 유에프오 마이크처럼 정말 멀리서도 이렇게 잘 들리는 그런 마이크가 아니라 어느 정도 가까이 있어야 잘 들리는 마이크예요. 그래도 저는, 어, 우선, 어, 가격 대비에는 좋은 것 같고, 네, 색깔도 제 취향이고, 지금 계속 모터 소리가 다른, 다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, 말로 하면은 못 알아듣겠으니까 한번 네, 직접 보여드려야겠죠? 아, 맞다. 핸드폰을, 핸드폰 여기 이어폰 꽂는 곳에 이거를 꽂으시면 안 돼요. 바로 이게 필요한데요. 예전에 핀 마이크 사용했을 때 이것도 같이 샀어요. 네, 이거는 이쪽 여기다가 대주고, 이거, 어, 이거를 이따 핸드폰에 꽂는 거예요. 네, 하, 한번 꽂아볼게요.
제 목소리가 안 들리실지도 모르, 제, 제 목소리가 안 들리실지도 모르는데 지금 어, 어, 마이크랑 제 얼굴이랑 어, 한, 한 뼘 길이로 이렇게 떠, 떨어져 있는데요. 지금 핸드폰이랑도 한 뼘, 그리고 한번 이 마이크도 핸드폰이랑 한 뼘 좀 멀리서 해볼게요. 그러니까 네, 소리가 안 들리죠? 제가 지금 크게 말하고 있는데 소리가 안 들려요. 지금 오, 온으로 하고 있고요. 어, 영상을 봐야 되는데 한 저랑 한 이십 센티미터, 삼십 센티미터 그 정도 떨어져 있어요. 얘가 이렇게 정말 가까이서 말해야 되는데요. 마이크가 안에 좀 어디, 아, 이 초점이 너무 안 맞아서 못 보여드리겠네요. 정말 영상, 컴퓨터 영상을 찍을 때는 얘는 이렇게 해서 직각으로 해서 제 입의 각도랑 맞춰서 말하면은 뭐 잘 들리는 것 같았더라고요. 같더라고요. 아, 아, 아. 네, 잘 들리시나요? 바람 소리도 잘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얘가 이게 윈드스크린이에요. 이게 그 제 핀 마이크에 같이 들어있었던 건데 이걸 한번 껴볼게요. 진짜 안 어울리네요. 아, 아. 아, 아. 잘 들리시나요? 윈드스크린을 꼈는데 뭐가 뭐 다른 점 없겠죠? 있, 있나? 영상을 봐야 알 텐데. 네, 제가 영상 찍을 때 주로 이 마이크를 사용할 거고요. 제 핀 마이크는 동생을 줄 예정입니다. 근데 동생도 이 색깔, 이 마이크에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핀 마이크는 안 받고 이걸 받고 싶다고 해, 해, 하네요. 근데 저는 안 됩니다. 어, 제 핀 마이크가 오천오백, 아, 제 핀 마이크, 제 핀 마이크가 오천오백 원이고 얘가 육천 원인데 겨우 오천, 아, 오백 원 차이가 나요. 아니, 왜 이렇게 안 들어가? 근데 솔직히 핀 마이크는 멀리서도 막 잘 들려가지고 막 잡음이 정말 너무 심하게 들려요. 막 이렇게 멀리서 고양이 소리가까지 다 들리더라고요. 아, 아니 멀리서까지는 아니지만 막 근처에 고양이가 올 때 그 목소리가, 그 소리가 잘, 잘은 아니지만 아주 미세하게 아주 살짝 들리긴 해요. 그 좀 신경이 쓰였는데 한번 빼볼게요. 얼마나 뭐 차이가 나. 뺐어요. 어, 네, 영상을 봐야 알겠죠? 어, 우선 정말 심플하고 저는 지금 영상을 봐야 영, 마이크가 얼마나 좋은지 볼 수 있는데 어, 윈드스크린 안 써도 될 건지 써야, 써야 되는지 안 써야 되는지는 이따 영상을 봐서 하고, 이따 로블록스 영상도 이제 이 마이크를 사용하고 영상을 찍을 겁니다. 네, 그럼 이상 네오였고요. 음, 어, 얼마나 좋은지는 제가 설명, 영상 보고 설명이나 댓글에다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 네오였고, 구독과 좋아요 버튼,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